오늘도 제 채널에 돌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궁극적인 귀 청소 ASMR, 그리고 강렬하면서도 편안한 이완의 소리를 준비했습니다. 하루하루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서서 귀와 마음을 동시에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영상은 단순히 소리만 담은 것이 아니라 귀를 섬세하게 청소하는 듯한 깊은 집중감과 함께 여러분의 머릿속을 맑게 비워줄 수 있는 특별한 체험을 선사합니다. 우선 이 ASMR 세션에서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사용됩니다. 부드러운 솜 브러쉬로 시작하여 마치 귀 속을 살살 간지리듯 자극하는 섬세한 소리들이 이어집니다. 그 다음에는 얇은 금속 도구로 조금 더 날카롭지만 여전히 편안한 사운드를 더해줍니다. 이 소리들은 귀 안에 작은 먼지를 청소하는 것처럼 들리며 청취자 여러분이 현실에서 경험하지 않아도 마치 진짜로 귀가 맑아지는 듯한 착각을 일으킵니다. 영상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의 흐름은 점차 깊어집니다. 처음에는 아주 가볍고 부드럽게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강렬해지고 집중된 소리로 바뀌어갑니다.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점차 몸의 긴장이 풀리고 머리가 맑아지며 마음속 깊은 곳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점진적인 변화는 에이에스엠알의 진정한 매력이며 여러분의 뇌파를 안정시켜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단순한 귀 청소 에이에스엠알이 아닙니다. 제가 특별히 신경 쓴 것은 바로 깊은 몰입감입니다. 양쪽 귀에서 번갈아 가며 들려오는 소리는 마치 누군가가 실제로 여러분 옆에 앉아 귀를 돌보아주는 듯한 착각을 줍니다. 좌우 균형감이 완벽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착용하시면 훨씬 더 사실적인 체험이 가능할 것입니다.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격, 프라이스 부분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전문적인 귀 청소 서비스를 실제로 받으려면 한국에서는 약 삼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 정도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제공하는 이 영상은 무료이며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. 바로 이 점이 ASMR 영상의 특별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순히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편안함과 힐링의 시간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가치입니다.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에서도 저는 작은 부분 하나하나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. 예를 들어 마이크의 위치는 귀에 최대한 가깝게 조정하여 현실감을 높였고, 잡음을 줄이기 위해 스튜디오를 완벽하게 차단된 공간에서 준비했습니다. 또한 귀 청소 도구가 실제로 피부에 닿을 때의 마찰음, 아주 미세한 긁힘 소리까지 세밀하게 포착해 녹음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사운드는 단순한 효과음이 아닌 청취자에게 실제 체험을 선사하는 진짜 같은 리얼리티를 전달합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히 귀가 청소되는 기분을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속 불안과 스트레스가 청소되는 듯한 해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매일 쌓인 고민과 잡음을 잠시 잊고 오직 지금 들려오는 섬세한 소리에만 집중해 보세요.
그러면 머릿속이 맑아지고 몸과 마음이 모두 가벼워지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ASMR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숙면 유도 효과입니다. 특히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심리적인 안정과 더불어 뇌를 천천히 이완시키기 때문에 영상을 들으시다가 스르르 잠에 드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. 불면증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쉽게 잠들지 못하는 분들께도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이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. 제가 영상을 만들고 소리를 연구하는 이유는 단 하나, 여러분께 더 깊은 편안함과 특별한 체험을 선사하기 위함입니다. 만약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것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. 이제 편안히 눈을 감으시고 귀에 집중해보세요. Ultimate Deep Ear Cleaning ASMR, 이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소리의 세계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가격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힐링의 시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평온한 밤과 깊은 숙면을 기원합니다.